어떤 아이패드를 사야 할지 여기서부터 막히죠. 모델은 6개, 펜슬, 키보드, 용량 5G까지. 보다 보면 아, 그냥 다음에 사지 이 생각부터 듭니다. 근데 아이패드는 한 번 사면 몇 년을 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헷갈리는 아이패드 선택 딱 필요한 것만 정리해드릴게요. 할인 링크는 더보기란에 걸어둘 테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먼저 모델 보기 전에 모르고 사면 후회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딱 이것만 하면 선택이 훨씬 쉬워집니다. 요즘 아이패드 솔직히 다 잘 됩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게임, 필기, 웹서핑 웬만한 건 전부 문제 없어요. 배터리도 체감 10시간 가고 카메라도 회의, 문서, 촬영 충분하고 USB-C도 이제 전부 지원합니다. 그래서 앱 안 돌아갈 걱정 이제 안 하셔도 돼요. 대신 이 질문부터 하셔야 돼요. 이걸로 뭐 할 건데? 영상만 볼 거면 굳이 프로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필기, 공부, 문서 작업 에어면 차고 넘쳐요. 영상 편집하거나 그림 업무용으로 제대로 쓰겠다? 그때부터 프로가 의미 생깁니다. 아이패드는 성능보다 용도가 먼저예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무조건 최신형이 필요 없습니다. M2 에어, M4 프로 지금 써도 여전히 빨라요. 할인할 때 잘 사면 수십만 원은 그냥 아낄 수 있어요. 사실 아이패드 가격은 옵션에서 확 올라가죠. 우선순위 딱 정리하면 저장 용량, 이건 나중에 절대 못 늘립니다. 키보드 붙이는 순간 아이패드가 일하는 기계가 돼요. 애플 펜슬, 필기, 그림하면 사실상 필수죠. 5G요. 대부분 핫스팟이면 충분합니다. 가기는 취향인데 중고가엔 거의 도움 안 돼요. 여기까지 알면 이미 절반은 제대로 고른 겁니다. 이 질문도 진짜 많이 하는데요. 노트북 대체되냐? 90%는 됩니다. 근데 가끔 이런 순간 와요. 아, 이거 맥북이었으면. 특히 가격 계산해보면 에어에 키보드 붙이면 거의 맥북 에어 가격이에요. 이건 꼭 한번 계산해보세요. 그리고 참고로 아이패드만 정답은 아닙니다. 갤럭시 탭, 서피스, 원플러스 패드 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이폰이나 맥 쓰고 있으면 아이패드가 제일 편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애플 인텔리전스 꼭 필요하냐? 기본 아이패드만 빼고 전부 지원하는데요. 근데 지금 기준으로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딱히 불편하지 않은 수준. AI 쓰고 싶으면 챗GPT, 제미나이 그냥 깔아 써도 됩니다. 이제 라인업 빠르게 정리해볼게요. 이건 진짜 가성비 끝판왕이에요. 128기가 기본이고 A16 충분히 빠르고 배터리도 좋아요. 단점은 60Hz 라미네이션 없음, 애플 인텔리전스 없음. 근데 대부분 사람은 이걸로 충분합니다. 아이패드 처음 사는 분, 부모님, 아이용, 영상게임 위주라면 그냥 이거 사세요. 작은 아이패드 원하면 고민 없이 이거입니다. 읽기 좋고 한 손으로 쓰기 좋고 게임도 의외로 좋아요. A17 프로라 성능도 괜찮고 화면도 선명해요. 근데 가격이 조금 애매합니다. 작아서 좋아 이유 아니면 굳이 추천하기 어려워요. 제일 많이 고민하는 구간이죠. M3 칩, 애플 인텔리전스, 애플 펜슬 프로 13인치까지 선택 가능. 단점은 여전히 60Hz IPS LCD. 가격 올리다 보면 맥북 에어랑 겹칩니다. 그래도 결론은 이거예요. 가장 균형 좋은 모델이라 대부분 사람한테 제일 무난합니다. 이건 그냥 끝판왕입니다. M5 OLED 120Hz, Face ID, 두께, 스피커 전부 최고. 근데 가격도 최고입니다. 13인치 풀옵션 300만원 그냥 넘어가요.
회사 돈이거나 전문가거나 진짜 성능이 필요하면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대부분은 기본 아이패드, 작은 거 원하면 미니, 밸런스는 에어, 끝판왕은 프로. 아이패드는 제일 좋은 것보다 내가 제일 잘 쓰는 거가 정답입니다. 지금 아이패드 할인 꽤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할인 정보는 더보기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